대한민국 국회의원이라고 북록을 먹고 있는 여러분들은 아무리 무식해도 그렇지 공수처법이 대한민국 헌법에 위배된다는 사실마저도 모른단 말인가? 대한민국 헌법에 범죄자에 대한 수사는 검찰이 하도록 헌법에 규정하고 있고, 국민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검사를 경유하지 않고는 인신구속이나 강제수사, 압수 등을 할 수 없도록 규정하고 있는데, 공수처법을 보면 고위공직자 비리 혐의가 있을 때 공수처에 사전에 보고를 하고 수사 여부를 결정받도록 되어 있단 말이야. 이거는 엄연히 대한민국의 헌법을 위반하고 있단 말이야. 국회의장을 하고 있는 문희상, 당신 아들에게 대물림하기 위해서 역사의 죄인을 서슴지 않고 자처하고 나서는 당신은 지금까지 인생을 그따위로 살아왔단 말이야. 문희상 국회의장이 법을 위반해가면서 국회를 진행하고 예산을 불법으로 통과시키고 선거법을 불법으로 통과시키는데, 야당 국회의원들은 국회 선진화법이라는 법에 묶여가지고 뻔히 눈뜨고 도적을 맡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제 국회의원들에게 이 법을 막으라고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국민이 막아야 합니다. 공수처법이 고위공직자 범죄를 수사하는 법이라고 거짓말로 국민을 속이고 있습니다. 이 법은 고위공직자의 비리를 수사하는 법이 아니고 비리 수사를 못하게 막아주는 법입니다.
이 법을 보면 공수처법 이십사 조에 검사나 경찰이 범죄 수사를 하는 도중에 고위공직자의 비리 혐의가 나타나면 그대로 수사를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공수처에 사전에 보고를 해서 승낙을 받고 수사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가 기가 막히는 법을 국회의원들이 지금 통과를 시키려고 협조를 하고 있습니다. 제일 야당이 반대하는데도 불구하고 원 플러스 뭐 포인가 넷인가 이 들러리 서고 다니는 손학규, 정동영, 심상정 이 사람들은 정신 나간 사람들이에요. 이 얼빠진 사람들이 전부 더불어 붙어 다니면서 먹고 사는 사람들이야. 이 사람들은 앞으로 국민이 심판을 해야 합니다. 다시는 대한민국의 정치를 망치는 일에 참여할 수 없도록 우리 국민의 힘으로 저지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이 얼마나 지금 어지럽고 있습니까? 지금 대한민국은 비리의 태풍을 맞고 있습니다. 조국이 저지른 죄, 조국 가족이 저지른 죄만 해도 온 세상이 발칵 뒤집어졌는데 유재수란 사람이 또 나타나서 조국이한테 내가 질 거냐? 나는 조국이보다 더 많은 죄를 지고 있다 하고 지금 나서고 있습니다. 그뿐입니까? 지금 울산시장 선거에 고위층 전부가 가담을 해가지고 상대당의 후보를 낙선시키기 위해서 조작 수사를 하고 권력을 남용을 해서 지금 오늘 그 일차적인 두목으로 조국이 오늘 구속영장이 청구되어 있지 않습니까? 지금 공수처법이 만약에 현재 있었다고 생각하면 이거 수사하도록 놔두겠어요? 공수처장이 이 수사를 그냥 보고 있겠느냐고. 이걸 번연히 아는 국회의원들이 양심이 있다면 어떻게 이런 법을 통과시키자고 몰려다녀? 정신 차려! 당신들 자식이나 당신들 손자들이 살아가야 할 땅이야. 이 나라를 망쳐놓고 당신들 어디 가서 발붙이려고 그래?
국회의원들이 법을 만들면서 법은 최소한도로 지켜야지. 대한민국의 기본인 헌법마저 한 줄 읽어보지도 않고 헌법에 위반되는 법을 만들겠다고 야합을 하고 다니는 국회의원들, 이러고도 어떻게 국민들로부터 국회의원 대접을 받으려고 그래? 정신 차려! 문희상 의장! 당신 아들에게 대물림하려는 거 포기하라고! 지금까지 진 죄가 많지만은 나머지 법이라도 당신이 막아야 하는 거야. 당신이 나머지 법을 그대로 국회에 통과시킨다면 당신은 이완용이보다 더 나쁜 역적이야. 국회의원들, 오늘 밤이라도 정신 똑바로 차리고 나쁜 일 하지 말란 말이야. 당신들이 앞을 내다보고 먼 훗날을 생각한다면 절대로 악법을 통과시켜서는 안 된다는 것을 명심하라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잘못되는 권력을 통제할 수 있는 마지막 수단은 법관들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한다. 오늘 조국에 대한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담당하는 법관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어떠한 압력이 오더라도 구속영장을 발부해 주기를 바란다. 조국을 반드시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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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수처법은 반드시 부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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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희상 의장, 이런 식으로 국회의장 하려면 자폭을 하라! 자폭하라! 자폭하라! 국민 여러분, 이렇게 나쁜 일 하는 사람들 앞으로 우리 국민의 힘으로 철저하게 응징해야 합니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